샬롬. 2024년 11월 18일 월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작년 육순의 우승훈 집사님께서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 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고 느끼는 부분인데 바로 유튜브라는 세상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빠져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대부분의 연령대에서 하루 1시간 이상 유튜브를 보는 것으로 조사되었는데요. 이에 대해 걱정하는 목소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이유는 유튜브를 통해 확산되는 허위 정보와 혐오 등 극단적인 정치, 사회 양극화를 초래한다는 부분이었습니다. 우리가 유튜브를 보고 있으면 어떻게 내 취향을 잘 알고 그에 맞는 영상들이 올라오는지 신기할 때가 있는데요. 우리는 그런 영상을 계속 접함으로써 우리의 세계관은 점점 더 공고해집니다. 예전에는 정보의 접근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일정한 대중매체를 통해서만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접하게 되는 세상이 너무나 다양할 뿐만 아니라 쉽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정보가 나를 위한 맞춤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더 쉽게 영향을 받습니다. 2025년 트렌드 코리아에 등장하는 첫 번째 키워드는 옴니보어라는 단어입니다. 여러 분야에 관심을 갖는 잡식성 소비 패턴을 뜻하는데요. 사람들은 주어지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자기 입맛에 맞는 것을 요구하고 개성과 취향에 따른 소비를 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이 신앙생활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보다 더 두드러진 특징은 내가 소속된 교회뿐 아니라 선호하는 목회자들의 말씀을 찾아 듣는 것이죠. 우리 입장에선 편리하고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지만 자칫 위험스러운 부분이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정보, 잘못된 가르침에 너무 쉽게 노출되고 그것에 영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사도 경고하고 있는 것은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라는 것입니다. 새 번역은 사람들이 건전한 교육을 받으려 하지 않고 귀를 즐겁게 하는 말을 들으려고 자기네 욕심을 맞추어 스승을 모아들일 것이다 라고 번역하고 있는데요. 진리의 말씀과 건전한 교훈에 대해서는 거부합니다. 마음에 부딪힘이 있고 갈등하게 하며 스스로를 아프게 할 수 있는 말씀들이기에 내 귀에 즐겁고 좋은 말들만을 들으려 합니다. 바로 지금 시대가 그러하다는 건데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현실 속에 엄하게 명합니다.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라. 그분이 재림의 때 심판의 주로 오실 것을 기억해라. 이 세상의 즐거움과 쾌락에 빠져 올바른 가르침을 거부하는 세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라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말합니다. 목회자이자 설교자인 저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물론 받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 역시 우리가 무엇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지, 내가 어떤 말과 가치관에 영향을 받고 있는지 돌아보셔야 합니다. 1절에서 언급이 되었지만 <clears throat> 7절과 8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그는 고난과 핍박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자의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선한 싸움이라 말합니다. 그날이 반드시 찾아올 것이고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음을 확신 있게 고백합니다. 주님이 다시 오심을 사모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이 땅에서의 삶의 유익과 만족함이 되는 것들, 그리고 나에게 달콤함과 즐거움을 주는 것들에 내 인생을 맡기지 마시고 진리의 말씀, 복음에 내 삶을 맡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름에 나의 인생을 거십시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리고 성경을 통해 주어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진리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기를 힘쓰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리의 말씀과 생명의 말씀에 더욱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이 땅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소리들, 내 귀에 달콤한 이야기들로 내 마음과 생각을 채우지 않게 하옵소서. 인생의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주님의 뜻에 따른 선한 싸움을 싸우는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점점 더 믿음을 지켜내기가 쉽지 않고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혼돈과 두려움이 가득합니다. 그렇다고 피하거나 포기하지 않는 용기와 지혜를 주옵소서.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깨어 있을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주님 앞에 서는 날 부끄럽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봉독해 주신 우승훈 집사님의 감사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한 달에 한 번 중창단에서 그리고 매주 주일 카페에서 만날 수 있는 작년 육순 우승훈 집사입니다. 작년 4월 저에겐 신앙생활의 터닝포인트가 되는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때 배운 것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자는 것이었습니다. 그 내용을 지난번 하나시 때 이야기했던 기억이 나는데 벌써 1년 반 전의 일이 되었습니다. 그간 제 삶을 돌아보니 정말 간단하다고 생각했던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이 이리도 어렵다는 걸 배운 시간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앞으로의 제 삶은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평안한 삶이 펼쳐지게 될 줄 알았으나 오히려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어려움이 찾아왔고 아직도 그 문제들을 대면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삶 가운데서도 이전과 달라진 것은 제게 감사할 일들이 이전의 삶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풍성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한 번 감사하게 됩니다. 오늘은 수만 가지 감사할 것 중에 한 가지 감사 사연을 나누려 합니다. 조금 부끄러워 고민했으나 이 이야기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 성령님이 주신 감동이라 생각하고 용기를 내어 적어보겠습니다. 저는 초등학교 시절부터 꾸준하게 해오던 기도 제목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워딩은 기도를 반복하며 조금씩 바뀌었지만 가장 입에 익숙한 워딩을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첫째, 능력 있는 승훈이로 인정받게 해주세요. 둘째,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셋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배우자를 만나게 해주세요. 였습니다.
지금 들어보면 전혀 초등학생이 할 기도는 아닌 듯 합니다만 배우자를 위한 기도는 누구신지 기억나지 않는 초등학교 때 다니던 교회 주일학교 선생님, 전도사님, 목사님 중 누군가가 지금부터 꼭 해야 하는 필수 기도 제목이라 하셔서 억지로 하게 된 기도였습니다. 초등학생 땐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학교 가기 전 이른 아침에 집 옆 동산에 올라 무릎 꿇고 기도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그 기도들은 습관처럼 하는 기도가 되었고 식사 기도할 때 5초 안에 끝내는 주문 같은 기도가 되었습니다. 이후 결혼을 준비하며 주문처럼 외우던 기도는 자연스럽게 하지 않게 되었고 제 기도는 현실의 문제 해결에 대한 기도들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 후 잊고 살기를 십수년, 어느 날 갑자기 그 기도 제목들이 떠올랐습니다. 기도 제목이 떠오름과 동시에 쏟아지는 눈물이 앞을 가렸습니다. 저도 잊고 있었던 그 기도 제목들이 이미 제게 이루어져 있음을 바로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가진 능력보다 훨씬 능력 있는 사람으로 인정받으며 살고 있고 여러 곳을 다니며 찬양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살고 있으며 어려운 시기에도 제 곁을 지켜준 너무나도 과분한 배우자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제가 습관적으로 내뱉어 저도 스스로도 잊은 기도마저도 기억하시고 들어주신 하나님을 생각할 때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억을 더듬어 보았습니다. 제가 간절히 원했던 다른 기도 제목들을, 당시에는 들어주지 않아 원망하고 속상했었던 기도 제목들을, 놀랍게도 당시 들어주시지 않았다고 생각했던 수많은 기도들이 지금 제 주변에 이미 이루어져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 감동하고 감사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저의 기도를 제가 가장 필요로 할 때 가장 필요로 한 모습과 방법으로 들어주신다는 큰 뜻을 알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비록 지금 제 주변의 상황은 어렵고 힘들고 감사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상황이지만 실망하거나 좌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 간구를 이미 들으셨고 제가 가장 필요할 때 원하시는 모습으로 반드시 들어주실 것이라 믿기 때문입니다. 저에게 믿음의 가정을 이루고 가장 필요할 때 귀한 생명을 가족으로 허락하셨고 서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여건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가정을 함께 이룬 진수영 집사와 지성이 지윤이에게도 감사한 마음과 사랑한다는 말을 전합니다.
언젠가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실 그날을 고대하며 지금의 삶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보렵니다. 네, 이렇게 사연과 함께 시편 23편 찬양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집사님께서 고백해 주셨던 감사의 내용처럼 하나님께서 또 가장 선한 때에 가장 온전한 모습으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이 찬양 들으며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영원토록 거하리로다. 할렐루야.